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노브랜드 먹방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 노브랜드의 여러분들 막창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 막창과 더불어서 인기가 많은 또 하나의 상품이 있어요. 일명 막창을 먹었으니까 여러분들 곱창이에요. 이 곱창이 여러분들 1인분에 6,000원, 한 봉지에 6,000원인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두 봉지를 전자레인지 3분에 데워서 같이 함께 족발과 쟁반국수 세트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자, 이 2인분의 양인데 상당히 양이 많아요. 곱창. 역시 숯불 맛이 나네요. 개인적으로 막창이 좀 더 맛있네요. 이거는 꼬들거리는 식감이 있는데 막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양념은 똑같네요. 참 여러분들 그 직화 곱창하고 직화 막창은 그 직화 숯불 맛이 진짜 좋아요. 그 맛은 거의 비슷하고 대등하기 때문에 더 이상 맛평가는 안 할게. 이 와중에 족발. 오늘 족발은 여러분들 쟁반국수하고 여기에 안 보이는 소주하고 그 감자튀김하고 오뎅국까지 해서요 2만원이에요. 2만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저건 돼지라 곱이 없을 텐데 이거 곱이 없어요. 돼지 곱창이에요. 2만원짜리, 2만원짜리. 걔 김혜자야? 오늘 깐따는 여러분들 상당히 먹을 게 많네요. 이 곱창이 제가 저번에도 말했는데요. 그 캠핑장이나 보통 바베큐장 가면 꼭 전자레인지 있거든요. 글램핑장이나. 그런 걸로 데우셔도 되고 숯불에 구우시면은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맨날 그 삼겹살만 드시는 분들이 이거 그냥 6,000원짜리 하나 1, 2인분 사서 드시면은 별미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남방이님이 노브랜드 꼬치 주문했는데 언제 오지? 그것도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고. 요즘에 여러분들 노브랜드가요, 상당히 먹을 게 많아요. 먹을 건도 많고 가성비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보쌈김치. 코가 높아지셨네. 똑같은데? 조명단 아니야? 여기에 이제 쟁반국수도 서비스인데, 노브랜드 이마트 거 아님? 그쵸? 노브랜드는 여러분들 이마트 그 계열 회사로 알고 있어요. 같이 먹겠습니다. 요것도 역시나 서비스. 만나겠다. 냄새 안 나나요? 하는데 냄새 안 나요. 이거 직화구이 곱창이라 숯불 냄새, 직화 냄새 나요. 이거는 오늘 족발은 2만원짜리고요. 저번에 그 치킨하고 같이 가성비였던, 제 방송 많이 보셨던 그 대전의 한 대학교 근처에 노체인점인 그런 족발집이에요. 막창이 더 나요? 곱창이 나요? 저는 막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 평가도 막창이 훨씬 더 맛있다는 평가가 많은 것 같아요.
깐따오 한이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우한이 구독 고마워. 감사해. 이제 곱창. 오늘 곱창 가져오셔서 밥 가져오셨죠? 예, 여러분들이 하도 밥 안 먹는다고 해서 저번에 호되게 여러분들한테 혼나가지고 이것 때문에 좀 늦었어요. 요새 족발은 2만원에 못 먹어요? 그렇게 이게 해자야? 와, 진짜 우리 친구들이 깐따삐야가 먹는 데가 되게 궁금한가 보네.
국수가 은근히 이 집이 맛있어요. 국수 서비스인데 쟁반국수. 요즘 족발이 거의 3만원이야? 족발 몇 조각이나 있냐고요? 모르겠는데요. 네, 족발을 몇 조각을 이렇게 좀 어떻게 뭐 셀 수 있는 사람이 없지 않나? 이거 몇 조각인지 어떻게 알아요? 네. 새우깡 몇 마리인지 한번 세보세요. 네, 초코송이 몇 마리인지 세보시고 저한테 PPT로 제출해 주시면은 저도 이거 알려드릴게요. 아, 근질근질하다. 슬슬 나의 게이지를 올리고 있다, 니네들이. 아. 족발 굉장히 뻑뻑해 보인다, 깐따야. 뻑뻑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윤활유를 쳐야 되나? 뻑뻑한 게 싫긴 한데 맛있는데. 그럴 때는 뭐 김치하고 먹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족발이 약간 반반 느낌이 있어요. 약간 온족발 느낌도 있고 쫄깃한 느낌도 있는데 이렇게. 오빠 곱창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먹어줘. 오케이. 이렇게. 네. 남은 족발은 어떻게 해서 드세요? 비결 좀. 족발은 여러분들 참고로 데워 먹는 것보다 그냥 상온에 놓거나 아니면 냉장 보관했다가 쫀득하게 해서 먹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먹는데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겠죠. 이렇게 먹고 밥. 다음에는 막창이랑 곱창이랑 섞어서 그거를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근데 올리는 게 상당히 그게 까다로워요. <laughs> 그냥 막창 따로 올리고 곱창 따로 올리려고 일부러 여러분들 이렇게 한 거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깐따님은 따뜻한 족발이 좋아요? 차가운 족발이 좋아요? 따뜻한 족발에 앞족발. 저 외에도 몇 개 있기 때문에 패스. 너희뻔님 한 개의 팬클럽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와중에 한 잔 먹고요. 곱창은 여러분들 역시 쌈이죠. 깻잎쌈하고 상추쌈하고 족발도 쌈을 보여드릴게요.
자, 곱창은 깻잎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냥 여기 볶음할 때도 넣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서 마늘하고, 오늘은 고추를 따로 준비를 안 했습니다. 자르기 귀찮아서 왔는데 이렇게. 왜 곱이, 가짜 곱이 많아? 요즘에 가짜 곱이 들어있는 데도 많아요. 하긴 어떤 곱창집 가면은 여러분들 상당히 곱이 막 쓴 데가 있더라고. 엄청. 원래 곱이 쓰긴 한데 그냥 막 이상하게 쓴 데가 있더라고. 의심이 가는 부분이네. 한 번 더. 터져 넘치길래 봤더니 가짜 곱이야? 아, 맛있겠다. 아우, 역시 맛있어. 이번에는 원래 곱창이 깻잎이 더 어울려요. 네, 근데 이번에는 상추에다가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상추는 뭔가 아쉬우니까 여기 족발에 있는 무김치를 활용을 하겠습니다. 무김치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마늘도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이거 너무 맛있네. 김치를 넣어야겠네. 맛있어. 자, 다음에는 이제 족발과 여러분들, 예, 곱창의 조합. 오케이, 바리? 네, 족발과, 인정. 곱창의 조합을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번 타자는 족발을 새우젓 찍고, 이렇게. 유튜브랑 볼 때랑 많이 다르네. 이상한 사람들 많네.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편집해가지고 나름 클린하게 거기다 올린 거예요. <laughs> 그리고 가끔가다 제가 뜬금없이 욕하잖아요. 참고 참다가 그 드립으로 승화시켜서 그나마 재밌는 장면을 거기다 뽑아낸 거예요. 예, 진짜 여기 이상한 사람들 많고, 여러분들 유튜브도 초딩들이 많지만은 여기는 성인인데 멀쩡하게 생겼는데 좀 이상하신 분들 많아요. 예, 성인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심야 시간에는 가끔 제정신 아닌 분들이 있어요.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유튜브에는 깔끔하게 여러분 보기 편하게 올려놓을게요. 자, 여기에서 다시, 자, 이번에는 곱창도 같이. 곱창이 막 다 떨어지네요. 예, 떨구면 안 되는데 아깝게 이렇게 떨구지 말고, 곱창을 여기다가 넣고, 양념곱창이랑 족발하고 잘 어울릴 듯 이렇게. 그리고 또 마늘도 이렇게 해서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게 숯불 맛이라 직화 맛이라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있어. 저 곱창 6,000원짜리 한 팩이 저렇게 많아. 두 팩이에요, 두 팩. 이러면 두 팩이고, 한 팩은 1, 2인분 정도 되는데 딱 혼자 혼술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곱창이 생각보다 그리고 많이 못 먹어. 그런 분들은 둘이 드셔도 되고, 밥까지 해서. 이건 한 3, 4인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통 배달업체에서 이 정도 시키면 4만원 돈이거든요. 막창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노브랜드가 요즘에 가성비로 뜨고 있는 거죠. BJ들이 리뷰를 많이 하고. 여기다 상추하고 몇 개 서비스 더 주고 쌈장 주고 4만원 받아. 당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이번에는 깻잎으로, 예, 역시나 족발하고 곱창을 투톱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또 족발 여기다 넣고, 역시나 직화곱창은 푸짐하게, 요게 양념 맛을 좌우하니까 이렇게 해서 마늘도 이렇게 넣고, 여기다 뭔가 아쉬울 때는 무김치 요거를 또 넣습니다. 어우, 요번 게 진짜 실하네요. 네, 이렇게. 와, 씨, 맛있겠다. 아, 불족발 맛 나는데? 강원도 원주현님 한 개 감사합니다. 불족발 맛나요. 불족발. 족발 빼고요. 네, 요것만 여러분들 노브랜드 거고, 족발은 여러분 저희 2만원 주고 시킨 거예요. 네코멘티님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전에 왜 이렇게 맛집이 많지 서울에 없는데? 그게 아니고 서울이 맛집이 많고 대전은 상대적으로 좀 가격대가 저렴해요. 예, 서울 분들은 새벽까지 아침까지 막 많이 시킬 수 있는 대신에 가격이 좀 세고, 대전은 이제 빨리 닫고 좀 저렴한 데만 많지 다양하진 않아요. 막국수를 쌈에 넣어주세요. 오케이, 콜. 자, 이번에는 족발만. 쟁반국수 쌈은 족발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쟁반국수 넣고, 그 다음에 마늘 여기다 넣고, 아까 제가 맛있다고 했던 무김치도 이렇게 넣어서, 곱창도 넣죠? 예, 곱창 한번 넣어볼까? 한 두 개만 해서 대강 약간 직화 느낌 나게 이렇게. 상당히 큰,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이게 여러분들 참 쌈 싸먹기 좋아요. 직화맛이 불맛이 확 나서 불맛이 안 나는 음식들을 다 직화맛으로 이렇게 같이 조화를 시켜. 좋네. 깐따님 소스 설명 좀 해주세요. 쌈장, 새우젓, 마늘 끝. 소스 없는데? 깻잎으로 마지막으로 곱창하고 쟁반국수만 한번 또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여기 또 곱창. 곱창 이렇게 막 마구 먹으니까 아까 양이 많았는데 지금도 많긴 한데 금방 먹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방금 전에 쟁반국수도 이렇게, 마늘도 넣고. 맛있어.
꽃게 껍질 막 씹어먹는 분이 깻잎 꼭다리 떼니까 왜 이렇게 귀여워 보이지? 아, 감사합니다. 깻잎 싸먹는 게 더 식감 좋지 않나? 네, 깻잎 싸먹는 게 더 식감 좋아요. 자, 다시 저는 지금 들어온 친구들 위해서 곱창을 먹겠습니다. 네, 요렇게. 그쵸. 예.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먹을게요. 형, 대전대 붙었다. 축하해, 섬광아. 대전대면 우리 동네 바로 옆이네. 너무 축하하네. 하늘이 날아갈 것 같다, 형도. 네가 대전대 붙어서. 대단한 놈이야, 대단한 놈. 아유, 빤스 벗고 소리 지르고 싶네. 씨부랄 새끼, 진짜. 나는 뭔지 모르겠는데 다른 BJ들 보기 싫은데 깐따 형은 편해? 자주 와. 나중에 술먹방도 보고 어떤 친구인가. 대전대 좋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안 나와서요. <laughs> 우리 바로 옆옆 동네에 있어요, 대전대. 대전대 들어가기 힘든? 과마다 틀리겠지, 아들아. 근데 이 와중에 지잡대 드립 치는 애들 분명히 있을 건데, 그 지방대학교도 아들아, 과가 높은 과가 있어. 뭐 대전대면 한의학과 세지 않냐? 대전대 한의학과 이런 데는 서울에서도 막 오고 그래. 대전대 안 좋다. 내가 대전대 나왔다. <laughs> 아, 나 저런 새끼는 진짜 뭐 하는 새끼야. 자부심을 가져. 어떤 친구인가. 왜 이렇게 본인이 낳은 학교를 까냐? 자부심 좀 가져. 대전 이하 중에 여기 대전대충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왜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는 거야? 야들아, 자. 그래, 다들 빤스 벗고 소리 질러. 우리 고추들 특히. 조심하고, 또, 이젠 BJ가 주 직업이신 듯 하는데, 원래 BJ가 주 직업이었어요. 네. 대학교 졸업하고서부터 주 직업이었으니까 한 5년 됐어요. 아까 어떤 분들이 먹방 전에 물어봤는데, 저는 원래 주 직업이 BJ예요. 네.
<laughs> 원래 자기가 다니고 있는 곳은 좋게 안 봐? 야, 근데 우리나라는 솔직히 인서울 아니면 대학교 뭐 쳐주지도 않잖아. 니네들 솔직히 개무시하잖아. 노브랜드 직화곱창 어디서 사나요? 약파냐? 약파네. 너 이상한 놈이네. 노브랜드 직화곱창 어디서 판다니. 노브랜드에서 팔지, 이 씨부랄놈아. 정신 나간 새끼네 저거. 지가 대전대 다니고서 그냥 대전대 어디 있냐고 물어볼 새끼네. 너 군대 가면 참 고생해. 고문관이야. 어떤 놈인가. 너 그냥 약 올리려고 했냐 형. 싹퉁바가지 없는 새끼가. 너 군대 가서 고생 좀 하고 와. 어떤 놈인가 빨리. 아니 정신 못 차려 이 와중에. 뭔 드립이야. 노브랜드 직화곱창은 어디서 파느냐고 뭐야. 노브랜드에서 팔지 어디서 팔아. 별놈 나봤네 진짜. 오늘 이상한 사람 정말 많다. 아우, 제가 좀 나름 이거 오늘 좀 잘 푸짐하게 좀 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알아서 편집을 잘 해볼게. 계속 먹게. 이마트에서 파는지 온라인으로 샀는지 물어보는 거 아님? 근데 저 친구가 그렇게 안 물어봤잖아, 친구들아. 또 거기서 쉴드 치는 새끼는 뭐 하는 새끼냐? 아유, 정신 나간 새끼. 친구 따라 씨부랄 놈 그냥 큰일날 놈들이야, 저런 새끼들 진짜. 아, 별놈 다 있어 진짜. 총 가격은 얼마예요? 노브랜드 이게 6,000원이니까 두 개에 12,000원, 20,000원, 32,000원이요 오늘. 아, 술이나 빨고 싶다 야들아. 짜증난다 슬슬. <laughs> 슬슬 슬슬 짜증이 치밀어 올라. 오늘 먹방 무슨 뭐 여러분들 형 머리 정리하려고 흔들대지 마. 나 이거 습관됐어 야들아. 나 이게 앞머리를 일자로 바꾸고 나서 내가 머리에 좀 땀이 많이 나요. 열이 많아서 술 먹방 할 때도 이제 항상 취하면 땀 나잖아요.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습관됐어요. 제가 웬만하면 안 하려고 노력할게요. 미안해요. 옛날엔 제가 비대칭 했는데 일자로 하니까 조금 땀이 나면은 머리가 살짝 그런 게 있어요. 미안해요. 이거 저거 다 합해서 32,000원이야. 아, 이 껍데기를 좀 먹을게요, 아들아. 껍데기 식감 보소. 꼭 이렇게 족발 잘하는 집은 껍데기 이렇게 따로 줘. 이렇게. 예전에 쇼핑몰 하셨나요? 스폰이에요, 스폰. 네, 제게 아니고 여러분들 스폰이에요. 요즘에 스폰을 아예 안 받아요. 이렇게.
아, 진짜 껍데기 맛있다. 미용실에서 일하셨나요는 제가 미용사같이 생겼나봐요. 좀 약간 기생오라비 같이 생겨서 한 번도 일한 적이 없어, 친구야. 깐따님 대전 이비자 가봤나? 나는 클럽 자체를 안 가, 친구들아. 한참 소시적에 놀 때는 25살 때는 이제 대전에 나이트 시절이었어. 그때 나이트 좀 갔다가 뭐 니들이 말하는 클럽이 이제 황금기? 그때는 그 솔까 얘기해서 클럽에서 꼬시는 이 대전 애들은 되게 얌전해, 보수적이야 하더라. 대전, 여기 대전인들 있지? 서울에서 예를 들어서 뭐 홍대나 강남에서 헌팅하면 니네 뭐 타율 한 80 나온다 쳐. 수원 인계동이나 완전 거기는 아침에도 헌팅되잖아. 대전은 정말 안 돼, 헌팅이. 40%야. 되게 보수적이라. 그래서 클럽 가서 꼬실 바, 콧대 높은 꼬실 바에는 그냥 바깥에서 술집에서도 힘든데 술집에서 애들 꼬셔서 노는 게 나아. 솔직히 얘기해서 뭐 클럽 그래. 춤추러 가는 애들도 있지만 남자들은 거의 80%가 기집애 꼬시러 가는 거야. 기집질 하려고. 그래서 나는 안 갔지. 나 그리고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 네, 깐따삐야님 대전분이세요. 네, 대전이요. 네, 여기 대전분들이 많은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또 껍데기 부분. 솔까 둔동 여자 진짜 이쁨. 둔동이 이제 대전 중심지인데 서울 애들 이쁘지 아들아. 인정할 건 인정하자. 대전 애들은 꼭 지역 부심 부려가지고 대전에 린소주만 처먹고 대전 여자들 이쁘다고 은근히 빨아제끼는데 미안한데 서울 여자들이 더 이뻐. 대구, 부산 쪽 애들이 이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남자도 똑같고 반대로 여성분들, 대전 여성분들 서운해하지 마세요. 서울을 어떻게 이겨? 거기는 거의 뭐 성형의 그냥 왕국인데 못 이기지.